아멘. 박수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설교의 제목입니다. 감사와 칭찬의 그리스도인이 되자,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최근래에 아주 감동을 주었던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아마 여러분께서도 많은 감동을 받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함은 김종수 목사님이십니다. 중화동에 보면은 영세교회가 있고요. 그 영세교회를 개척 설립하신 목사님이십니다. 아마 연대와 고대가 운동할 때 연고전 경기 속에서 두루막 입은 어른 한 분이 나오셔서 막 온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응원했을 때 응원단장이 우리 김종수 목사님이십니다. 저분도 어린 시절에 방탕했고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의 대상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끈질긴 눈물, 끈질긴 기도 속에서 회심하고 은혜를 받고 나중에 연세대학 졸업하시고 또 대광학교에서 교목도 하시고 영세교회를 개척하셔 오늘의 그 교회가 한국교회의 아주 귀감이 되는 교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참 이분에게 있어서는 많은 은사가 있는데 사랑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만들어내신 말씀 가운데 사랑의 천국 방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모두가 17문장인데 이 17문장 모두를 소개하는 것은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저는 오늘 9가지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 고맙습니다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고맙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소리로만 들려지는데 이분에게 고맙습니다는 마음을 울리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이 정도 돼도 울릴까 말까 하는데 여러분 흉내라도 한번 내본다. 고맙습니다. 시작. 고맙습니다. 완전 잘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보면은 감사합니다. 그죠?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미안합니다. 세 번째는 미안. 여러분 좀 해보실래요? 시작. 미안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살아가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말씀이 뭐냐? 죄송합니다. 그리고 흉내를 그대로 내보세요. 시작. 죄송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빨리 읽어 내려갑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잘했습니다. 믿겠습니다. 얘야 괜찮다. 다 모르고 그랬는 걸 뭘.
이분의 말씀 속에서는 막 사랑이 묻어있고 은혜가 묻어있어서 만나기만 하면은 굉장히 열이 전도되듯이 은혜가 전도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목사님이었지만은 중학생에게까지 감동을 주었습니다. 제가 여자중학교 교목생활 할 때 저 목사님을 강사로 모셨어요. 나이 차로 보면 호호 할아버지요 꼰대 중에 꼰대예요. 그런데도 중학생들이 김종수 목사님 말씀에 얼마나 녹아내리고 얼마나 감동을 먹은지 몰라요. 저 영세교회는 제 누나가 권사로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종종 가서 보면은 저에게 격려해 주었고 김종수 목사님을 또 만나본 적도 있고, 또 김종수 목사님 아드님이 김충렬 목사님이세요. 이분은 고려대학을 나왔는데 저랑 같이 그 학위 과정할 때 저와는 동기 동창이었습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을 그대로 이어받아 그런지 아들 김충렬 목사님 마음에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가 얼마나 감동을 주었는지 제 목회에서 꼭 닮아가고 싶었습니다. 학습 효과에 있어서 제일 좋은 효과는 모방이거든요. 제가 모방해 보려고 애를 쓴 것 중에 네 문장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감사합니다. 이게 저 마음속에 늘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든 먼저 미안합니다. 네가 먼저 사과해야지 하지 말고 내가 먼저 미안합니다. 시작. 미안합니다. 그다음에 시아버지 시어머니 된 사람들은 세 번째 문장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젊은이는 읽지 않아도 괜찮아요. 입 꾹 다물고 있어도 됩니다. 여러분 시작. 얘야 괜찮다. 다 모르고 그랬는 걸 뭘. 시어머니는 꼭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만 얘야 시작. 얘야 괜찮다. 다 모르고 그랬는 걸 뭘. 장모님도 꼭 해야 돼요. 시작. 얘야 괜찮다. 다 모르고 그랬는 걸 뭘. 마지막 여러분 예 시작. 얘야 잘 살아야 한다. 시작. 얘야 잘 살아야 한다. 1980년 전후에 우리 한국교회에 감동을 두었던 사랑의 천국 방언이야말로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에게 존재감을 높여주었고 신앙자들의 삶이 참 행복했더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신앙생활 하는데 저분 말씀을 듣고 보면은 생활신앙, 생활신앙이 되어지는 거예요. 많은 변화를 우리에게 요구했지만은 사람들이 거의 따라가서 그 요구에 충족해 가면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날렸던 것이 지금도 저는 기억납니다. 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시작을 하느냐 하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칭찬하는 이 거룩한 말씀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 지도에서 보듯이 표시되어 있는 분이 데살로니가 지방입니다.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에 저 데살로니가에 가서 머물게 됩니다. 얼마를 머무느냐? 석주, 3주간 고작 21루 동안 머물다가 떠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자리에 교회가 설립되는 겁니다. 세계 선교사들이 가서 20년을 선교해도 세례받는 사람 2명, 3명도 못 얻는 선교사들도 있고 고생이 많은데, 이분이 3주간 그곳에서 전도를 하는데 어떤 내용으로 하느냐 하면은 여러분 여기에 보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라고. 특별히 사도행전 17장 3절에서 사도 바울의 전도 내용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지방은 상업의 도시입니다. 정치 주도자들이 많은 도시입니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귀부인들하고 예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3주 만에 교회가 부흥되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왜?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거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바울을 괴롭히는 거예요. 바울을 괴롭히고 핍박할 때에 믿음의 거룩함을 받아들였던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야손이 바울을 데려다가 정말로 묻어주고 숨겨두는 거예요. 마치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두시 숨겨두는 거예요. 이것을 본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키면서 들어가가지고 야손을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죄인을 보살펴주거나 보호해주면 은닉죄라고 해서 죄의 저촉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야손이 그를 보호해줬다고 해서 그 유대의 사람들이 관청으로 끌고 가버리는 거예요. 옥에 가두어버리는 거예요. 그때도 보석 제도가 있었습니다. 돈을 얼마를 맡겨놓고 대신 나와서 재판받는 보석 제도가 있었습니다. 야손은 보석으로 풀려나게 되어지고 바울은 이곳에 더 있을 수가 없어서 떠나서 아덴이라고 하는 곳을 갔다가 아덴에서 다시 고린도로 갑니다. 그때 바울과 함께 다녔던 디모데와 실라를 남겨두고 고린도에 가 있으면서 그곳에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합니다. 이럴 적에 여기에 데살로니가에 남아있던 실라와 디모데가 와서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선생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믿음이 짱입니다. 대단합니다. 믿음의 역사가 대단하고 사랑의 수고가 대단하고 인내의 열심이 대단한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죽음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다가 복음을 증거할 때 여러분 예수 믿으면 축복받습니다가 아니라 예수 믿으면 죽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몰려오고 성령의 역사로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가는 거예요. 그때의 유대 박해자들이 그렇게 많아도 그 속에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 잘 해가지고 그 신앙생활 한 것을 지금 바울이 소식을 보고로 받는 거예요. 실라와 디모데가 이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 소식을 전해주면서 주신 말씀이 오늘 주신 말씀의 3절과 4절 말씀인데 여러분께서 읽어주십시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여기에 믿음의 역사가 있었다. 여러분, 믿으면 역사를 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희망 없는 자에게 희망을 주시고 안전뱅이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볼 수 없는 여러분 눈병으로 인하여 또한 여러 가지로 고생하는 안질로 인하여 고생하는 사람들 믿음으로 고침받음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예수 믿을 때 눈물은 끝장나버리고 저주도 끝장나버리고 가계의 저주도 끝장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역사를 이루어줍니다. 소경을 보게 하고 앉은뱅이를 일어서게 하시며 볼 수 없는 우리를 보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신학교 1학년 때입니다. 저하고 기숙사에 3명이 한 방을 썼는데 한 명은 믿음의 역사를 뜨겁게 체험한 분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소아마비를 앓아가지고 목발을 짚고 다녔대요. 목발을. 근데 어느 날 이웃 마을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가자 그러는 거예요. 괜히 끌리더래요. 그래서 나는 가서 기도받고 목발 집어 던지고 와야지 이러면서 갔는데 그 이웃 교회에서 부흥회 하면서 그 강사님께서 여러분 근심 있는 사람 일어서십시오. 질병이 있는 사람 일어서십시오. 몸에 이상이 있는 분 일어서십시오 할 때 아멘 하면서 일어섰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소아마비로 고생한 그가 벌떡 일어서가지고 자기도 신기해 목발을 집어 던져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깨끗하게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신학교에 온 거예요. 김호창 졸업을 하고 대학원은 감리교 신학대학원으로 가서 감리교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지금도 목발이 없습니다. 지팽이도 없습니다. 등산도 다니고 운동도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표적을 주고 믿는 자에게 기적을 주고 믿는 자에게 능력을 주심을 믿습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이런 역사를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믿음의 사람을 찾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길로 가는 것.
믿음이 없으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느냐 하는 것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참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충만한 것, 우리도 배울 수 있고 이 믿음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은 이들에게서 사랑의 수고다라고 말해줍니다. 여러분도 다 사랑해 보셨잖아요. 그죠? 사랑에는 수고가 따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가지고 해석을 해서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인내, 사랑의 수고, 이 말은 코포스라고 그래가지고 단단한 땅을 기경하는 것을 사랑의 수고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땅이 단단하게 굳어 있습니다. 괭이를 가지고 삽을 가지고 개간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힘듭니까? 이 수고, 단단한 곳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을 수고라고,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런 박해 속에서도 영적으로 단단한 심령, 어두운 곳 속에서도 그들의 심령을 파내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갔다는 거죠. 이것을 마태복음에서 가까운 단어를 찾아보면은 오른뺨을 치면은 왼뺨을 돌려대라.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까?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어떻게 왼뺨을 돌려댈 수 있겠습니까? 오리를 가자고 하는 자에게 어떻게 십리를 갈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사랑의 수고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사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하면 진실한 사랑이 뭐예요? 인내하는 거잖아요. 진실한 사랑이 뭐예요? 상대편을 높여주고 위로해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얘기 하나 들어보소. 태어날 때부터 소아마비 장애인으로 태어난 학생이 있었습니다. 2급입니다. 어머니가 아기를 더 많이 낳을 수도 있는데 얘를 놓고 단산을 해버렸습니다. 왜? 다음 태어나는 아기가 건강한 아기가 태어나면은 장애로 자라는 이 아이에게, 이 딸에게 내가 사랑을 다 쏟아붓기가 어렵거나 또 건강한 아이에게 내가 편견을 할까 봐 일부러 아기를 낳지 않았습니다. 그 애가 학교를 다닐 때 엄마는 가방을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해도 어머니가 그 책가방을 들고 벤토 가방을 들고 따라다녀요. 지금은 우리나라 대기업의 직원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는 그 딸이 내가 없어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딸 혼자 살아요. 내가 언제나 내 딸하고 같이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딸을 혼자 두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좋은 남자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 어머니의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건강하고 멀쩡하고 인물도 좋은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대원 2학년 학생이 내가 야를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애가 우리 교회 방송실에서 봉사했던 학생입니다. 하나님, 내게 이 건강한 몸 주셨는데, 그리고 나를 신학대학 대학원까지 보내주셨는데, 많은 영혼도 구원해야 되는데 몸 좀 불편하다고 버리면 되겠습니까? 제가 사랑하겠습니다. 그래서 금년 10월 3일 날 결혼 날짜를 잡아놨습니다. 종로 5가에서 결혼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수고가 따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딸을 길러내고 계속 사랑해주는 그 어머니, 여러분, 눈물과 땀과 자존심과 모든 엑기스를 딸에게 붓습니다. 그것을 뻔히 알면서도 건강한 군대 잘 다녀온 우리 신대원, 장신대 신대원 학생이 결혼해서 같이 주의 사역하겠다는데, 사랑에는 여러분 헌신이 필요하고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으면 축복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죽음입니다마는 그래도 그 예수를 닮아가고 배워가고 증거하며 살아서 오늘 두 번째 칭찬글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내라고 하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인내가 된 것입니다. 히포모네라고 그랬는데, 히포라고 하는 말은 아래에 있다, 밑에 있다는 뜻이고, 모네라고 하는 말은 계속 ing, 머물러 있는 상태를 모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공사장에 가보면은 콘크리트 타설을 하기 위해서 밑에서 받쳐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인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거나 교회 생활을 해보면은 인내가 꼭 필요합니다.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가치관이 맞지 않은 교회의 규범과 행동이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때에 우리 주의 십자가 붙들고 인내할 때 믿음이 완성되어져 가고 믿음이 무르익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런 인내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칭찬받는 것. 오늘 우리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죽음이 눈앞에 있어도 참고 예수 믿고 참고 예수를 증거하는 것을 보면서 저희 교회도 한번 배워봤으면, 여러분, 저희 교회가 3대 후임 담임 목사님을 모시기 위하여서 청빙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청빙위원회라고 하면 장로님도 들어가지만은 안수집사님 회장, 권사님 회장, 여전도회 회장, 청년회 회장, 이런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3대 담임 목사님을 모셔오기 위해서 노력, 노력, 고생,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우리 교단에 있는 목사님 중에서 오셔야 되는데 저희 교단에 시무할 수 있고 오실 수 있는 목사님의 후보는 22,600명입니다. 22,600명 중에 한 분을 모시는 게 어렵어요. 마치 여러분 딸 한 명 시집 보내려 그러보세요. 어떤 남자를, 아들 하나 있습니다. 어떤 아가씨를 만나서 결혼해야 될까? 그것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희 교회는 1차, 2차 다 무산되었고 세상 말로 하면 엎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네가 못했냐, 그것밖에 못했느냐, 네 마음이 왜 그러냐, 서로가 서로를 원망하거나 책임에 대해서 마음에 더 불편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한번 배워봅시다. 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교회를 섬겨가 바울이 칭찬하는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는 서로를 원망하거나 서로를 위해서 욕할 것이 아니라 내가 더 기도해야지, 얘야 다 괜찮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이 사랑의 천국 방언이 저희 교회에서 아름답게 메아리 쳐 올라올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얘야 괜찮다. 다 모르고 그랬는 걸 뭘. 얘야 잘 살아야 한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면 우리 모두가 얼마나 믿음 생활이 행복하고 재미가 있겠습니까? 세월이 빨리 흘러갑니다. 우리 주변 살펴보니까요, 기억력도 자꾸 약해진대요. 너무 중요한 얘기를 들어서 저거 적어야지 하고 달려가서 메모지하고 볼펜을 찾아가지고 오다가 중요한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깜빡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못 적고. 어떤 우리 교회 권사님은 지하철 가는데 그 위에다가 사랑 어른들 어르신 카드를 얹어놔야 되는데 병원 진찰권을 얹어가지고 문이 안 열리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깜빡깜빡 잊어가고, 동창회 가서 밥 잘 먹고 돌아서 가지고는 몸에 좋은 약 이 얘기하고 뭐가 몸에 좋다 약 이 얘기하고, 저희 주변 성도들도 나는 아파도 그냥 깨끗하게 아프다가 주님 나라 가겠다 했는 사람, 다시 말하면 연명치료하지 않겠다는 사람이요, 지금 보니까 매일 병원 다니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에 대한 애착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생명에 대한 애착심을 가지고 교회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주시는 거야. 사랑하는 아무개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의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겠니? 우리에게 성령께서 질문해 오실 때 주여, 제가 사랑의 헌신자로 살겠습니다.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소중한 분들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마음이 나누어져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함께 힘을 모으고 기도를 모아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 예수의 아름다운 사랑이 저희 교회에서 복음의 역사로 아름답게 나타나도록 열정적으로 믿음 생활하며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모두가 믿음의 역사와 또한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살기를 원합니다. 칭찬받는 우리 연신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기도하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축복의 연신 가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